안녕하세요. 알찬댁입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날은 부드럽게 찰진 도토리 묵밥이 시원하게 생각나는 하루인데요. 도토리는 보약과도 같은데요. 다람쥐만 먹기에는 우리 몸에 너무 좋은 성분이 많이 있어요. 아콘산 성분이 몸속의 중금속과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성질이 따뜻하여 소화장애나 다이어트에도 1등입니다. 재료는 아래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주세요. 묵밥의 고명은 김치와 오이, 그리고 단무지, 양파, 김가루, 깨소금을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찰랑찰랑 아주 찰진 도토리묵을 670g 준비했어요. 찰진 도토리묵은 건조한 칼로 썰으면 이렇게 묵이 말려 들어갑니다. 칼에 물을 묻혀서 썰어주면 묵이 정갈하게 아주 아주 잘 썰어져요. 집에서 도토리묵 채 썰기는 좀 어려워하시는데 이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 검지손가락 굵기로 썰어 놓은 묵을 편으로 눕혀서 썰어주면 뭉그러지지도 않고 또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묵 써는 달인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알찬댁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제가 아파트 5일장에서 샀는데요. 2인분이 넉넉히 나옵니다. 묵을 다 채 썰었으니까 이제 단무지를 썰을 건데요. 단무지를 고명으로 썰어 놓으면 식감도 좋고 아주 맛도 더해줍니다. 단무지가 두꺼우면 식감이 별로 안 좋거든요. 곱게 채 썰어주면 씹을 때 식감이 최고랍니다. 날씨가 더울 때는 오이가 빠지면 좀 먹기 서운한 묵밥이 됩니다. 상큼한 오이도 약간만 고명으로 채 썰어주세요. 양파는 아주 얇게 썰어줍니다. 먹을 때 양파 향이 아주 좋아요. 쪽파나 실파는 아주 작게 썰어주세요. 국물에서 우러나는 파향을 눈과 입으로 느끼시면 됩니다. 묵밥의 고명은 열무김치도 좋지만 묵은지가 아주 깊은 맛이 있어요. 김치는 잎이 넓으면 반으로 썰어서 쫑쫑 썰어줍니다. 이렇게 준비한 고명들은 묵밥에 둘도 없는 짝꿍이에요. 김치를 감칠맛이 나도록 양념해 볼게요. 황설탕과 다진 마늘, 참기름을 각 1티스푼씩 넣어줍니다. 김치가 본연의 맛을 뽐낼 수 있게 조물조물 무쳐줄게요. 잘 무쳐진 김치는 비빔국수 고명으로도 찰떡궁합이에요. 참 간편한 세상이죠. 김가루는 조미김을 봉지에 넣어서 부셔줄게요. 직접 구워서 하면 좋겠지만 바쁠 때는 이 방법이 최고랍니다.
통깨는 고소함이 적으니까 저는 깨소금으로 준비할게요. 더위에 지친 몸을 깨소금이 좀 달래줄 겁니다. 이제 재료가 모두 준비되었으니까 고명을 올려주세요. 좀 더 입맛에 당기는 고명은 푸짐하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이와 단무지, 양파와 김치, 그리고 쪽파와 김가루, 깨소금까지 한 가지만 빠져도 부족한 맛이 되더라고요. 더운 날은 육수 준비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마트에 가면 육수공장 사장님이 정성껏 준비한 육수가 떡하니 기다리고 있습니다. 육수를 미리 냉동실에 얼려주시면 살얼음이 동동 뜨는 기가 막힌 묵밥이 됩니다. 더워서 입맛이 없다고 고민하지 말고 오늘은 묵밥이 어떠신가요? 우리 몸속의 노폐물도 마음속의 스트레스도 시원한 묵밥으로 한방에 싹 날려버리세요. 건강에도 탁월한 다이어트 묵밥을 만약에 잊고 계셨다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님들도 맛있게 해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